비행기가 두 대 뜬다는 건 가고시마가 핫하다는 증거죠. 온천도 하고 맛있는 음식 드시면서 여유있게 라운딩 하실 수 있는, 안녕하세요. 골프여행 전문가 캡틴 허희선입니다.
오늘은 바로여행이 얼마 전 답사 다녀온 골프 여행지를 소개해 주실 거죠? 어딘가요?
바로 일본 골프의 1위지요. 가고시마로 가볼 텐데요. 왜 가고시마가 지금 핫하냐면 비행편이 다양해졌어요. 해외 골프는 일단 비행기가 떠야 되잖아요. 10월 29일부터 첫 항차 시작해서 일요일, 수요일, 금요일 주 3회 운항을 하고요. 1월부터는 전세기가 3박 4일로 20항차가 예정돼 있습니다. 그만큼 비행기가 두 대 뜬다는 건 가고시마가 핫하다는 증거죠. 가고시마가 왜 핫할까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여행을 가려면 지도를 봐라. 구글 지도를 한번 딱 보시면은 우리 제주도보다 아래에 있는 게 큐슈잖아요. 큐슈 섬에서도 가고시마 미야자키가 가장 아래쪽에 있습니다. 겨울에도 아무래도 좀 온화하고 평균 기온이 10도에서 낮 최고 15도 사이예요. 그러니까 그냥 우리 늦가을, 초봄, 초겨울 뭐 요 정도 수준 생각하시면 되니까 겉옷 벗고 라운딩 하실 수 있는 날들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가고시마 가고시마 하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온천이 유명한 가고시마 온천 골프 리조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가고시마 사츠마 온천 골프 리조트의 장점은 뭘까요?
바로 기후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포근하게 라운드 하실 수 있죠. 우리나라 서울은 영하 막 8도 10도 내려가는데 여긴 영상의 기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거리죠. 우리 1시간 20분 비행기 타고 가서 또 45분밖에 이동을 안 하십니다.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제일 중요한 건 음식이죠. 일본에 가면 월화수목 금토일에서 매일매일 다른 음식들이 나오는데 또 가고시마 가시면 아실 거예요. 돼지고기 샤브샤브 아주 유명하잖아요. 그리고 가고시마에 또 가고시마 소주, 그게 사케 말고 소주도 많이 드시잖아요. 그리고 노천 온천. 저녁에 가면 일반 골프텔하고 좀 다르게 온천 규모가 굉장히 제법 큰 편이에요. 아주 이주한 이사가 그냥 침이 마르게 다녀와가지고 자랑을 하십니다. 바로 이게 가고시마 사츠마 리조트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천공항에서 가고시마 공항까지는 1시간 30분 정도 소요됩니다. 가고시마에 도착해서 느낀 점은 날씨가 정말 환상적이라는 것입니다. 일본 겨울 골프로 가고시마가 인기 많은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공항에서 가고시마 사츠마 온천 골프 리조트까지는 약 50분 정도 걸립니다. 클럽하우스가 굉장히 크고 넓고 쾌적했습니다. 전 객실에서 골프장이 보이도록 설계가 되어 아침마다 따뜻한 햇살과 함께 골프장 풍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저희가 많은 골프장을 답사하지만 이번 답사가 특별했던 이유는 골프 리조트 측에서 한국 고객님들을 대하는 태도 때문이었습니다. 대표님과 부대표님이 직접 함께 이틀 동안 라운드도 하고 저녁도 먹으면서 바로여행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주고 요구사항들에 대해 수용하려는 자세가 아주 훌륭했습니다. 저희 바로여행 고객분들을 가고시마에 보내드려도 걱정이 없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린은 우리나라 골프장 기준 2.6으로 보통에서 약간 빠른 정도였고 전반적으로 페어웨이는 좁았고 전장은 긴 편이었습니다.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라운딩하는데 기분도 아주 좋네요.
개인적으로 골프뿐만 아니라 온천도 즐길 수 있어서 더욱 좋았습니다. 노천탕에서 하루를 마무리하니 힐링이 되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3박 4일 일정의 답사 내내 여유롭게 라운드도 즐기고 온천도 하고 맛있는 음식과 함께했습니다. 대한항공 전세기를 이용하여 3박 4일 일정으로 좋은 추억을 선물해줄 가고시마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고시마에 온천 리조트가 사츠마도 있지만 그리고 케도인, 그린힐까지 이 모든 곳이 다 온천 골프텔이에요. 그래서 예약이 아주 밀려들고 있는데 만약에 사츠마가 없으면 케도인, 케도인이 없으면 그린힐까지 이 세 군데 온천 리조트 다 이용하실 수가 있으니까 고려해 보시면 좋고요. 저는 상품을 이렇게 구성해 봤습니다. 일요일, 수요일, 금요일 이렇게 있는데 아무래도 일본 가시는 분들은 부부팀들이 많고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는 60대 전후분들이 많으시다 보니까 일요일 출발해서 금요일까지는 5박 6일 주중에 이용하시잖아요. 저녁에 오후에 가셔서 나인홀 추가 서비스를 해줘요. 그래서 주중에 아주 여유 있게 온천도 하고 맛있는 음식 드시면서 여유 있게 라운딩 하실 수 있는 일요일, 금요일 5박 6일 패턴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번 올 겨울에도 일본으로 같이 떠나보시죠. 떠나고 싶을 때 바로여행!